하나님을 향해서 나도 타오르고 있구나, 하나님을 향해서 나도 불타고 있구나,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뜨거운 사랑을 간직하고 있구나, 이런 것들이, 그런 열정과 주님을 향한 뜨거움을 우리가 지니고 살아갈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그렇지 못한 때도 분명히 있어요. 나도 타오르고 싶어요. 나도 뜨겁고 싶어요. 내 삶과 죽음이 주님 앞에 당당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이 그렇지 못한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걸 우리가 깨닫는 거죠. 나도 타오르고 싶은데, 나도 뜨거운 불꽃과 같은 삶을 살고 싶은데, 나도 오십 년 동안 식어지지 않고 뜨겁게 타올랐던 그 이사야처럼 그렇게 주님을 향해서 타오르는 삶을 살고 싶은데 사실 그것이 맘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그토록 이 청년 이사야의 삶에 오십 년이라는 그 긴 세월을 그가 죽는 그 순간까지도 타오를 수 있는 불을 지펴주었는가? 무엇이 지금 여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가 평생을 타오를 수 있게 할 수 있는 그 불을 우리에게 던져줄 것인가? 저는 그것이 오늘 본문 말씀 이사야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과 소명의 그 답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우리 안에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이 나를 무엇을 위해서 부르셨는가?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시고 있는가? 하나님은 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길을 걸어가야 하는가? 이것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면, 그리고 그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우리 안에서 거하게 되면 그것이 마치 작은 불씨와 같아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게 되면, 우리가 말씀을 듣게 되면 그것이 장작과 같이 그 불에 붙고 우리가 타오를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한다는 것이, 다짐만으로는 안 되던 그 일이, 어떤 결단만으로는 안 되던 그 일을 내가 내 평생에 무엇을 위해서 살 것인가? 나는 무엇을 위해서 이 땅에 존재하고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가? 바로 이 부르심에 대한 확신이 있으면 정말로 가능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적어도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이사야라는 이 한 청년이, 십 대의 한 청년이 그의 평생을 불꽃과 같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준 그런 계기가 되었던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던 한 사건에 대한 기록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이사야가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하고 그 부르심 가운데로 나가는 일련의 과정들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 과정을 좀 반대로 올라가려, 올라가려고 합니다. 역순으로 살펴보면서 그 속에서 우리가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한번 우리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그분이 주실 사명으로 부르십니다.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오늘의, 오늘은 이사야의 부르심의 과정을 역순으로 살펴보는 겁니다. 역순으로 반대로 올라갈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그 시대를 위하여 부르시는 장면이 마지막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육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마치 이사야를 부르심같이 바로 우리를 그분이 주실 사명 가운데로 부르시고 있어요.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자를 찾고 계시다는 거예요. 우리 개인을 향한 그분의 부르심이 우리들에게 있다는 거예요. 또 사랑하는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 사랑하는 교회의 중고등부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우리 모두에게 있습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여기서 사명에 대한 부르심은 단순히 직업에 대한 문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아, 부르심을 받았으니 내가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다, 이런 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도 물론 목회자라는 꿈을 가진 분들이 있을 겁니다. 목사가 되기를 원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저는 단지 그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포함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여러분 개인마다 각자 각자의 부르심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교회의 중고등부로서 그 한 흐름에서 사랑하는 교회에게 주신 그 부르심 가운데 여러분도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 가운데 이 사랑하는 교회를, 그리고 바로 여러분들을 부흥의 주역으로 부르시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부흥의 세대로 쓰임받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지금 찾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그 사람들을 찾고 계시는 거예요. 저는 바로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이 사명에 대한 부르심에서 몇 가지 세부적인 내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예전에 모 기업의 광고 문구 가운데 사람이 미래다라는 광고 카피가 있었어요. 아주 멋진 슬로건이죠. 그런데 이 모 기업이 정말 사람을 미래로 생각했는지는 사실 의문이에요. 잘 모르겠어요. 오히려 정말 사람을 미래로 여기는 분이 있는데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정말 하나님은 사람이 미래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의 부르심의 방법은 사람이라는 겁니다. 매 시대마다 단 한 시대도 예외가 없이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찾으시고 사람을 부르시고 사람을 통해서 일하셨어요. 지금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는 사람이 미래예요. 사람이 방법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찾고 계세요. 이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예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을 찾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바로 사람입니다. 릭 조이너라는 목사님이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은 이 땅의 권세를 사람에게 맡기셨다. 그래서 이 땅에서 역사하고자 하실 때 하나님은 언제나 성에 무너진 데를 막아설 사람을 찾으신다. 오직 하나님만이 진정한 부흥의 불을 붙이실 수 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통해 움직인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시대를 거슬러 절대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사람, 사람을 찾으시고 사람을 부르셔서 사람을 쓰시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대에도 그리고 바로 지금 여기에서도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두실, 하나님의 부흥의 부르심 가운데 두실 하나님의 사람을 찾고 계세요. 이사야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음성이 지금 여기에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도대체 이 시대를 위해서 누구를 보낼까? 여기 이 자리에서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 수 있겠는가? 여러분 분명히 기억하세요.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소리인 것 같지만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이다. 하나님께는 사람이 미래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하나님의 미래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도 어린 저 아이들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어린 저 십 대의 아이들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미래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소망을 말하는 거죠. 희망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아, 너희들은 우리의 미래야. 너희들은 어 우리나라의 미래야. 우리 교회의 미래야. 그 얘기는 뭔지 아세요? 지금 너희들은 아니야. 지금의 너희들은 아니지만 지금은 우리가 주인공이고 너희는 다음 세대의 주인공일 뿐이야. 그러나 하나님께 미래라는 것은, 하나님께 방법이라는 것은 지금의 여러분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지금이, 지금의 여러분이 희망이 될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 안에.
여러분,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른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사람에게 미래가 아니라 하나님께 미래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대를 향한 부르심이 여러분에게 있어요. 부흥을 향한 기대와 부르심이 바로 여러분에게 있는 거예요. 다른 누가 아니에요. 바로 여러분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사람을 찾으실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신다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곳을 살피시고 계세요. 하나님의 눈이 이곳을 살피시고 계세요. 하나님의 눈이 이곳을 감찰하고 계세요. 여러분들의 심령 심령마다 하나님께서 지금 보고 계세요. 그리고 말씀하세요. 누가 내 시선을 멈출 수 있는 자이겠는가? 누가 하나님의 시선을 멈추는 자가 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눈이 이곳을 두루 감찰하실 때 누가 하나님의 눈을 멈추어서 네가 내 방법이다, 네가 나의 희망이다. 여러분, 누가 그런 자가 될 수 있겠습니까?